안녕하세요. 프랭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은 곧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출을 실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십 일 주한 일본 대사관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처리 및 방류에 관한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국제 기준에 맞게 희석시켜서 방출하면 문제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아예 한국 정부에게 국제 모니터링을 함께 하자고 제안을 할 정도로 서두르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 정부와 언론과 국민들은 말도 안 되는 행태이다, 당장 중지하라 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후쿠시마현과 맞붙어 있는 미야기현에서 기형의 문어가 발견되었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출을 두려워하면서 적극 반대 운동에 나서고 있는 주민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인 것입니다. 방사능 물질 때문에 갑자기 기형을 일으킨 것은 아닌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야기현에서 다리가 아홉 개 있는 문어가 잡혔습니다. 어부들이 잡은 문어를 한 횟집에서 요리해서 먹으려고 하던 중에 당연히 여덟 개밖에 없어야 하는 다리가 아홉 개가 달린 것을 보고 신고를 했습니다. 특이하게도 아홉 번째 다리는 다른 다리의 중간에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지역의 수산물 전문가들도 여태까지 이런 문어를 본 적이 없다. 특히 다리의 중간에서 자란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문어 다리가 종종 잘려있는 상태에서 새로 자라나는 재생 능력은 있다. 그러나 이렇게 중간에서 다시 다리가 자라는 것은 이상한 현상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주민들이 황당하다면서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하겠다고 몰려왔습니다. 결국 다리가 아홉 개 달린 문어는 지역 내 수산물 박물관에서 전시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갑자기 다리가 중간에서 툭 튀어나온 것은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수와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원전 사고가 났을 때에 엄청난 양의 방사능이 일시에 바다로 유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하수를 통해 꾸준히 방사능 오염수가 해양 방출되고 있는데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몰래 방출한 결과가 다리 아홉 개 달린 문어일 것이라는 거죠. 이 논리는 그동안 후쿠시마현과 미야기현의 주민들이 줄기차게 해온 것입니다. 한 번의 오염수 방출도 문제이지만 삼십 년 이상 매일 꾸준히 방사성 오염수를 방출했을 때에 생기는 생태계의 혼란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예상 결과는 일본 정부도 장담하지 못하는 미래의 일인데 어떻게 백이십삼만 톤의 오염수를 후쿠시마 바다에 방출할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잡힌 문어는 미야기현 시즈가와만 인근 수심 이십 미터의 해저에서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수심 깊은 곳에서 발견된 것이기 때문에 바다의 퇴적층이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토양이 오염되어 있다면 더 큰 문제라는 거죠.
특히 미야기현은 후쿠시마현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방사능 오염수의 방출 계획에 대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무라이 요시히로 미야기현 지사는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후쿠시마와 인근 지역뿐 아니라 일본 전체에 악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고 기자회견을 수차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후쿠시마에 지진이 일어나고 최대 삼 미터의 쓰나미가 몰려왔을 때 미야기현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도리어 후쿠시마 원전 피해 지역에 가려져서 제대로 피해 보상을 받지도 못할 정도로 억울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이 확정되어서 곧 바다로 쏟아부을 것이다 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엄청난 공포를 느끼고 있기도 하고요. 이 와중에 다리가 아홉 개 달린 문어가 잡혔다는 소식은 지역 주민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미야기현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 쏟아져 나온 고농도의 방사능 물질이 바닷속 토양에 쌓여 있던 것으로 예상하고 일본 정부는 바닷속 토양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 정부는 그럴 마음이 전혀 없고요. 괜히 벌집 쑤셔서 좋은 것은 하나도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와 미야기현의 주민들은 일본 정부에서 방사능 오염수를 해양 방출하려고 하는 문제에 대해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누계 백만 톤을 지역 인근에 몇 년 동안 꾸준히 방출해버리면 어업 활동은 전면 중지해야 하고 회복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릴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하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현재보다 백만 분의 일로 희석한 후에 방출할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며 어업 활동이나 풍문 피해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여기저기에서 세슘이 검출되었다고 하는 등 어수선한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도쿄신문은 수도권 도쿄만으로 유입되는 일부 하천에서 방사성 물질의 검출량이 다시 증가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도쿄신문은 도쿄만에서 세슘 등 방사능 물질 방출량을 계속 분석해왔습니다. 방사능 물질인 세슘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하기 때문에 엄격하게 감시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세슘 농도가 일 킬로그램당 이백이십팔 베크렐에서 오백 베크렐이 넘게 나온 것입니다. 다른 지역의 주요 하천은 세슘 농도가 일 킬로그램당 백 베크렐 미만의 수준인데 비해 세슘 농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인근 지역에는 원전 사고 이후 토양에 대한 제염 작업도 완료되지 않아서 농사를 지을 수도 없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부지 인근 주민들은 토지에 대한 제염 작업을 빨리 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염 작업이 필요하다고 정리한 구백구십삼 곳에서 실제 작업이 완료된 것은 아직까지 절반에 그치고 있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후쿠시마현 내에 있는 사천육십오 개의 저수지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개인 돈을 들여서 지하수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전 지역의 토양에서도 세슘이 검출되고 오염수가 지하로 유입되는 등의 문제가 심각한데도 오염수 해양 방출을 밀어붙이고 있는 일본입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한국은 적극적으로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독일의 킬 대학 해양연구센터가 시뮬레이션한 결과 방사능 오염수는 이백 일 후에 제주도 해역에 도달하고 이백팔십 일 후가 되면 동해 근해, 삼백사십 일 후에는 동해 전체를 덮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해양 방출을 했을 때에 예상하지 못한 악재가 계속 발생한다면 일본도 수습 불가능의 결과가 될 것인데도 왜 큰 소리를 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이렇게 심각한 상황인데도 극우 언론은 해양 방출을 반대하는 한국을 비난하기에 바쁩니다. 오염수 방출이 되면 가장 먼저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먹지도 않을 일본인들이 정신도 못 차리고 있네요.
현재 일본에서 나오고 있는 다양한 한국 뉴스는 일본 네티즌들에게 연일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언급한 한국의 뉴스가 일본의 심기를 건드렸다며 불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굳이 미국 뉴스까지 찾아보면서 한국에 대해서 다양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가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언론사들이 판단한 결과 일본은 한국과 관련된 국제 이슈에 대해서 열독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리적으로 근접한 나라여서인지는 몰라도 다양한 한국의 뉴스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정보의 양은 매우 풍부해서 미처 한국이 잘 신경 쓰지 않는 부분까지 집요하게 파고드는데요. 최근 일본에서 나오는 한국 뉴스를 보면 한국에서 혀를 내두를 정도로 대단한 상황이 전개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주 한국에서 호날두 노쇼 문제가 결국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이뤄졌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관련 경기에 참가한 한국인들은 주최 측으로부터 오십 퍼센트의 입장료와 오만 원의 추가 비용을 보상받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많은 해외 팬들도 호날두가 최소한 사십오 분간 경기에 출전하기로 계약되어 있었는데 안 나왔다면서 한국 팬을 무시한 처사이며 호날두의 저러한 행동은 반복되고 있다며 한국 편을 드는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 일본의 스포츠 신문에서는 관련된 기사를 냈는데 일본 네티즌은 한국은 무조건 돈이다 라면서 어떻게든 상대방의 빈틈이 보이면 결국 원하는 것은 배상이라며 한국과는 엮이지 말아야 한다는 글이 베스트 댓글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은 결국 돈을 바란다는 분위기가 팽배해진 이유는 강제징용 배상건 이후에 한국은 천구백육십오 년 청구 협상에 삼천억 원을 받았음에도 또 돈을 달라고 요구한다는 것이죠. 한 네티즌은 한국은 사과와 돈을 요구, 무한 루프의 국가라면서 일본에도 그렇고 호날두에도 그렇다면서 수많은 해외의 나라들이 한국과는 점점 멀어질 것이라는 이유를 대면서 호날두 사건을 독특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한국의 그런 움직임에 절대로 응하면 안 되고 한국의 돈 욕심에 말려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사죄와 돈을 늘 세트로 요구해서 지디피까지 상당히 향상시키고 있다는 한 네티즌은 지긋지긋하다면서 한국의 소녀상 플레이와 강제징용 배상금 요구를 절대로 반응하면 안 된다고 강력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네티즌은 이에 대해서 징용공 배상 문제와 호날두 사건을 연결시키는 일본이 집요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나온 두 가지 뉴스에서 일본은 역시나 생각지도 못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한국의 진단키트가 미국에서 불량 판정이 났고 이것을 미국 청문회에서 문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의 극우 언론인 산케이에서 메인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한국산 키트가 미국에 손실을 끼쳤다면서 알고 보니 그 미국주의 주지사 부인은 한국인이라는 취지의 보도가 일본에서 큰 주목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한국에서도 유명했던 메릴랜드의 호건 주지사가 부인인 유미 여사를 통해서 수입한 건을 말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일본은 또 미처 한국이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까지 다 알고 이야기하는 집요함을 보입니다. 바로 외국의 주요 인사에 한국인 부인이 있다고 하면서 한국은 주요 국가의 혈세를 낭비시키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독일 슈레더 전 총리의 부인도 한국인으로 그를 통해서 일본을 곤란하게 만드는 데 활용 중이며 미국에서도 결국 한국 출신의 주지사 아내가 미국의 혈세를 낭비시킨다는 논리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일본을 가장 불쾌하게 만든 뉴스는 미국에서 나온 정반대의 뉴스라고 전해지는데요. 바로 두 번째 미국 뉴스인데 미국의 주요 언론은 한국의 따뜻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한 것입니다. 수십 년 전 낯선 한국 땅에서 청춘을 바쳤던 미국의 자원봉사자들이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 한국에서 온 선물 상자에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 케이에프 워싱턴 사무소에 따르면 과거 한국에서 교육 보건 활동을 자발적으로 도왔던 미국 평화봉사단원 오백십사 명에게 보낸 방역키트 선물이 이달 초중순 속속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마스크 백 장, 항균장갑, 홍삼 캔디, 은수저, 민속 부채 등이 들어있는 코로나십구 생존 박스를 받은 옛 봉사단원들은 감격스러워하면서 감사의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은 대부분 전쟁으로 폐허가 된 한국의 재건이 한참 진행 중이고 경제 발전을 시작하려고 했던 육십 년대의 청년 시기에 한국에 방문했던 미국인으로 지금은 노년의 시기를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월이 흘러 코로나십구에 취약한 노년층이 된 이들로서는 하루 십만 명 이상의 신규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는 미국 땅에서 다른 무엇보다 귀중한 선물로 여깁니다. 당시 일본은 한국에서 일어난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경제 성장률이 높은 국가가 되었으며 한국 전쟁 특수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한 때입니다. 당시 일본의 물건을 가장 많이 수입해주던 국가는 미국이며 오히려 한국보다 엄청난 은혜를 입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가난했던 한국이 오히려 그때를 기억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코로나 방역 물품으로 갚는 것입니다. 케이에프 관계자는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보건 의료 상황이 정말 열악했는데 그동안 엄청난 발전을 이뤄 코로나십구의 모범 대응국이 돼 미국보다 훨씬 더 잘 대응하는 것을 보니 놀랍고 봉사한 보람을 느낀다고 연락해오는 분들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국은 꼭 은혜를 기억하고 갚는다는 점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이 주장하는 사과와 돈을 요구하는 무한루프의 국가와는 거리가 먼 모습이라고 보이는데요. 제주도에서 천구백육십칠 년, 육십팔 년 봉사활동을 한 조엘 캠제는 미네소타주 자택에 도착한 선물을 받자마자 이메일을 보내 재단으로부터 온 멋진 선물에 너무나 감사하다며 한국에서 보낸 시절에 대해 애정어린 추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름을 밝히지 않는 한 전직 봉사단원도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광주에서 한국 학생들을 가르쳤다며 한국 정부와 한국인들의 너그러움에 영원히 깊이 감사할 것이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일본 네티즌들을 부아가 치밀게 한 것은 이번 방역키트 선물이 미 유력 일간 뉴욕타임스에서도 관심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날 어려울 때 한국을 돕자, 팬데믹 때 한국이 보답했다는 제목의 서울발 기사에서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육십팔 년 춘천의 한 여고에서 영어를 가르쳤던 칠십오 세가 된 샌드라 네이선의 사연을 소개했습니다. 지난 칠 일 케이에프로부터 생존 박스라고 적힌 귀중한 선물을 받은 네이선은 뉴욕타임즈와의 이메일 인터뷰에서 마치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내게 여행해온 상자인 것처럼 느껴졌다며 그 상자에는 마법 같은 것이 있다. 한국인들이 저 멀리서 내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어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네이선은 시카고대를 졸업하고 평화봉사단에 합류해 스물한 살의 나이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는 화장실에서 휴지를 구하기가 어려웠다며 봉사단원들 사이에서는 타임즈와 뉴스위크 중 어느 종이가 더 잘 닦이는지에 대한 논쟁이 계속됐다며 당시 한국의 열악한 보건 상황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작 휴지 사재기 전쟁으로 휴지를 구하기 어려운 것은 미국이라는 것이죠. 네이선은 가난하고 자주 아팠던 학생을 미군 부대 의사에게 데려가 기생충 치료를 받게 했던 일화를 소개하면서 그 아이의 엄마가 따뜻한 계란을 여러 개 선물해줬다. 정작 그 아이와 엄마에게 필요했을 그 계란들을 받고 울 뻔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박스를 받고 일주일간이나 감격을 간직하려고 열어보지 못했다면서 한국이 얼마나 따뜻한 나라인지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일본에서 반응은 전혀 뜻밖으로 나오는데요. 이 코로나 용품을 미국에 제공해서 결국에는 미국의 다양한 장소에 소녀상을 앉히려고 한다면서 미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서 소녀상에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려는 게 아니냐는 독특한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한편으로는 메릴랜드 키트도 불량이고 생존 키트도 불량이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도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는 불량 코로나 방역용품 재고 처리를 미국에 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